무명을 밝히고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수요 초대석 오늘은 사단법인 가야문화진흥원 이사장 도명스님 모셨습니다. 자, 제팔 회 가야명상문화축제 소식 함께 들어볼까요? 오늘 스튜디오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스튜디오에서 뵙습니다.
도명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이제 전화 인터뷰만 하시고 이천십구 년에 출연하셨더라고요.
예.
<laughs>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요?
어, 정말 뭐 눈코 뜰 새 없이 예, 바쁘게 그렇게 지냅니다.
네. 음.
어, 여여하게 바쁜 중에도 여여하게 지내야 되는데 좀 바쁜데 휘둘리지 않나.
네. 여여하게. 네. 음.
어, 뭐 복이 좀 많은 편인데 일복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복이, 네. 음, 이 가야문화진흥원 이사장뿐만 아니라 원래 또 여여정사 주지로서도 바쁘시고요. 또 범어사 성보박물관 부관장 소임도 맡으셨더라고요.
예, 가야 불교에 대해서 이렇게 좀 연구를 하다 보니까 또 우리 불교 문화 역사 어, 이쪽과 이어지고 어, 그래서 또 어, 지금 주의 선생님께서 어, 여기에 대한 좀 더 깊은 연구를 하라고 이런 배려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범어사 성보박물관 부관장으로서 또 여전히 가야 문화, 뭐 가야 불교 늘 그치요, 스님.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것은 뭐 이 생의 저의 그 사명이랄까, 예, 좀 무거운 업을 <laughs> 지고 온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사명. 네. 아, <laughs> 스님만이 또 해내실 수 있고 잘 또 해나가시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스님 제팔 회 가야 명상문화축제 앞두고 있네요.
예. 아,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 하는지부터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저녁 여섯 시 김해 문화의 전당, 예, 마루홀에서 예, 그렇게 개최를 합니다.
음, 네.
두 시간 프로그램으로 예, 그렇게 예, 합니다.
두 시간. 네. 음, 어떤 내용들인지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시죠.
예, 어, 일 부, 이 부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일 부는 어, 제목은 명상의 소리, 이제 일 막은 이제 기뜸과 조화라고 해서 북아메리카의 전통 악기, 예, 드론 플루트하고 젬베를 가지고 또 연주를 예, 합니다.
네. 음.
또 이제 이 막에는 하림 스님, 예, 미타선언 해주신 예, 하림 스님께서 또 명상 법문과 함께 명상 프로그램을 또 대중들과 함께 예, 그렇게 시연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부에는 어, 제목이 천생인연 화혼이라고 하는데 일 막에는 육법 공양을 하고 이 막에는 김수로왕과 허왕후의 아름다운 인연, 어, 이제 결혼식을 일종의 음악극으로 어, 이렇게 하는데 저도 상당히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자, 이렇게 선생 인연 화혼 이 부, 어, 일막 육법 공양 이 막까지 스님께서 기대한다고 하셨는데, 음, 소통과 울림이 있는 아름다운 인연이 주제죠, 스님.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뭐 모든 것은 다 만남이죠. 예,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 또, 어, 뭐 역사와 문화의 만남, 예, 또 이번에는 또, 어, 우리 김해 지역, 어, 또 가야 불교와 깊은 연관이 있는 이제 그 장유화상과 아, 또 김수로왕, 허왕후가 등장하는, 예, 그런 또 인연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이렇게 이제 그 부처님의 예, 연기 인연을 문화적으로 이제 풀어내는 거죠.
음. 음, 네.
어, 그래서, 어, 어떤 색과 소리로서, 어, 이렇게 풀어내는데 아주 좀 고품격의, 예, 그런 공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고품격의 공연. 어, 팔 회를 맡고 있는 가야 명상문화축제. 이제 해마다 아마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올해는 어떤 부분에 좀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하고 계신지요?
예, 그렇습니다. 어, 뭐 우리 저 초대 이사장이신, 예, 인해 스님, 현재 통도사, 예, 강주로 계시죠. 인해 스님이 또 이런 기획을 잘 하시는데, 예, 몇 년 전에는 이제 법상 스님 모셔가 했고, 작년에는 예, 정목 스님 모셔서 또 했고, 어, 이제 올해는 하림 스님을 이렇게 했는데, 그 명상 전문가를 모셔서, 어, 좀 더 심화 학습이라 그럴까요?
네. 음. 네. 음, 네.
어, 이전에 이제 좀 더 깊은 프로그램으로, 어, 함께 오신 모든 분들과, 예, 함께 이제 그렇게 하는데, 예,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해마다 이렇게 가야 명상문화축제를 좀 개최하면서 느끼시는 점이라고 할까요?
어, 예, 첫 번째는, 어, 힘들다는 겁니다.
힘들다. <laughs> 네.
<laughs> 어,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스님들과 또 이사님들이 모여서 또 여러 번 회의도 하고, 어, 토론도 하고, 또 이제 좋은 안에 대해서 또 정반합의 어떤 그런 과정도 거치고, 또 프로그램 선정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고, 또 이렇게 행사를 하다 보면 이제 지금 점점 규모를 키워가다 보니까 이제 비용이 또 만만치 않게 듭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 음, 네. 네. 아, 네. 음, 네.
아, 그래서 이런 재정적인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데도, 어, 또 좀 머리를 싸매야 되죠.
음.
예, 근데 힘들다라는 게 있는데, 에, 굉장히 의미 있다.
음.
예, 그리고 또 그만큼 끝나고 나면, 예, 거기에 대한 보람과 어떤 희열 같은 게, 예, 또 더 크죠.
음. 네. 아, 네. 너무나도 솔직하게 첫 말씀이 힘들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사실 이제 보는 관객의 입장에서도 명상을 가야 명상을 어떻게 문화축제로 공연으로 이걸 어떻게 접목시킬까가 아마 가기 전부터 생각을 좀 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어떻게 이걸 담아낼까 하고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뭐 스님들이 늘 또 선을 하시고 명상을 하시지만, 이걸 사회적으로 또 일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그렇게 풀어내는 게 이게 여간 사실은 어렵지 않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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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 일반 또 공연 기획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 해도 또 이분들은 명상에 대한 그 인식이나 어떤 그런 게 갖춰져 있지 않아서 이 두 개를 아주 콜라보로 잘 그 조합해서 한다는 게 에, 쉽지가 않고 어, 사실은 <laughs> 전국적으로 봐도 어, 이런 프로그램을 하는 데가 잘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네. 아, 네. 음, 네. 어, 네. 예. 프로그램, 어. 음. 네. 특히 명상과 함께 가야의 역사와 문화를 예술에 녹여내는 그런 의미 있는 작업. 그래서 또 한 번 더 고민하시지 않을까. 그냥 명상 축제라면은 명상과 음악과 춤과 뭐 예술적으로 하실 텐데 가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고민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 속에는 가야도 들어가야 되고 또 명상도 들어가야 되고 어, 또 이런 이제 또 축제적인 요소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다 그 타이틀처럼 그걸 다 이제 만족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어. 네네. 음. 네. 네. 아. 네. 왜 가야에서 명상 문화축제를 하지? 왜 김해에서 이걸 하지? 라고 다들 좀 맨 처음 궁금하게 생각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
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가야 불교의 성격이라고 할 때 가야 불교의 성격이 어떨까?
음. 네.
어, 여기에 대해서도 뭐 대승이다, 소승이다 이렇게 좀 분분하죠.
음. 음. 네. 예.
그런데 이제 대승이든 소승이든 허왕후와 장유화상이 그 인도라는 먼 나라에서 왔을 때는 어, 뭔가 어, 중생구제라고 하는 예, 모든 사람들의 그 마음을 그 괴로움을 없애주고 편안하게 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그 명상 또 선의 그 본질적인 예, 그 가치를 가져왔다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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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힘들다. 하지만 의미 있다. 근데 그 작업을 왜 이 사단법인 가야문화진흥원에서 어떻게 보면 사서 고생하시는 거잖아요.
예.
<laughs> 그렇죠? 네.
어, 지금 뭐 여기 함께 하고 있는 또 우리 스님들이나 또 재가자 이사님들이 정말 어려움, 어떤 가치 있는 일이라면 예, 어떤 어려움을 수용하고 또 가치 있는 일이라면 불교 발전과 어떤 그 가치를 어, 또 세상에 회향하는 일이라면 각자 또 주머니 털어서라도 예, 스님들과 이사님들이 사실은 우리 가야 명상축제 또 뭐 가야 불교 학술대회 예, 이럴 때 예, 사실은 뭐 재원이라든지 시간, 열정을 이래 함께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지금까지 정말 불가사의하게 예, 정말 불평 없이 이 의미를 다 공감해 주시고 함께 해왔다는 게 아, 이게 정말 이게 개인의 어떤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네, 이 가야 불교가 다시 복원되려고 하는 네, 그런 역사적 시대적 사명이 아닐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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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네, 네. 음. 음. 네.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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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래서 이걸 또 기화로 해서 장유화상과 또 수로왕과 허왕후가 다시 역사 속에 재등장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건 뭐 나라에서 혹은 김해시에서 이걸 좀 정책적으로 뭐 의도적으로 만들어서 하려고 해도 이게 참 쉽지 않았을 텐데 스님들끼리 이렇게 뜻을 모아서 힘들게.
그렇습니다. 아마 전생에 <laughs> 원을 세웠나 봅니다.
<laughs> 아, 정말 이번 그 주제처럼 소통과 울림이 있는 아름다운 인연을 함께 또 해오고 계신데 그동안 가야문화진흥원 어떤 성과들 거두고 계신지요?
예, 가야문화진흥원은 이제 가야 불교를 또 발굴함으로 해서, 예, 가야 불교라고 하는 게, 예, 수로왕, 이제 허왕후 당시니까 가야 초기의 역사를, 어, 이렇게 또 밝혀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고대 역사는 종교와 정치 이것이 이제 분리되지 않았죠.
네. 음.
제정일치의 그런 사회라서, 어, 특히나 이제 가야의 기록이 이 많이 없는데 또 가야 초기의 기록이 굉장히 부족한데 이제 그런 것을 학문적인 용어로 재구한다라고 하는데 다시 복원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네, 그런 이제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음. 네. 어. 네. 음, 그 중요한 역할을 바로 가야문화진흥원에서 해오고 있고 우리 또 이사장 스님이신 도명 스님께서 아까 이제 전생에 업이라 하셨는데 <laughs> 아, 스님 그러면 이사장으로서 어떤 역할을 앞으로 또 계속 해 나가고 싶으신지요?
네, 지금 이제 외적으로는 이제 바깥으로는 가야 불교가 점점 이렇게 확산되고 또 종단에서도 예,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특히 이제 인도에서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이제는 인도에서도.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지난번에 그 인도 외교 장관님을 이제 뵙기도 했죠.
네. 어.
자이샹카르 장관님을 뵙기도 하고 이제, 어, 이렇게 됨으로 해서 국가가 서로 이렇게, 에, 또 교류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민간에서 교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뭐 스포츠 교류라든지 또 드라마 이런 걸 통한 문화예술 교류라든지, 예, 또 이제 이거는 역사 문화를 통한, 예, 그런 교류라서, 어, 또 그런 걸 통해서 서로 또 가까워져야만이 또 많은 어떤 투자가 있고, 예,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인력이 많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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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인도는 사람이 넘쳐납니다.
아, <laughs> 네.
그래서 인도의 많은 인력들을 우리가 또 유치할 수가 있고, 또 인도에는 뭐 우리가 이제 그런 투자라든지, 예, 그런 걸 할 수 있고 서로, 어, 이제 윈윈할 수 있는 그 단초를, 어, 열어줄 수 있는 게 이런 고대의 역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음, 네. 어. 네. 고대 역사. 네. 역사는 과거일 뿐이 아니라 정말 지금 현재도 지금 계속 미래에도 앞으로 이어져 나가는.
그렇습니다.
네.
그 역사는 한편으로 보면 뭐 과거의 것을 가지고 이렇게 하지만은 주제가 그렇지만은 한편으로는 미래학이라고 그럽니다.
음. 미래. 아.
예, 과거를 가지고 현재에 또 그것을 잘 살펴서 예, 뭐 걸을 건 거르고 또 이제 미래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음.
예, 과거, 현재, 미래라고 분절적으로 우리가 나누지만 실제로는 하나로 쭉 이어지는 어떤, 예, 그런 흐름들이죠.
네. 이어지는. 네. 아, 네. 아까 이제 인도에서도 이렇게 또 지금 현재 이런 흐름 또 이런 교류 말씀 주셨는데, 어, 김해에 사신 분들은 그렇게 따지면 인도는 어머니의 나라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특히 아유타로 한번 또 이렇게 또 문화 교류 활발하게 또 되면, 아, 허왕옥 어떻게 우리가 도로 이제 거슬러 가서 인도로 한번 또 가보는, 어떻게 이렇게 신행길을 오셨는데 <laughs> 저희가 도로 어머니의 나라로 찾아가는.
<laughs> 음. 아, 예, 그렇습니다. <laughs> 어, 예, 예.
아, 예.
그래서 예, 우리나라 최대 성씨가 이제 그 가락종친회, 김해 성-, 성씨를 기반으로 한 가락종친회인데, 예, 그래서 가락종친들이 원래 이 코로나 때도, 어, 원래 이제 매년 인도에 갑니다.
네. 네. 예. 네. 어, 그렇군요.
실제로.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한 삼 년 못 갔어요.
예. 아.
그 내년 삼월에, 어, 우리 김해 시장님을 비롯해서 가락종친 여러분들하고 한 이백 분 이상 그 인도 아유타, 아유타에 있는 그 허왕옥 기념공원에, 예, 이제 가신답니다.
네. 음. 음. 네네. 어. 어, 아유타로. 네. 와, 네. 네.
그래서 김해시에서 연락이 왔는데, 음, 콜이 왔는데 일단은 가겠다라고 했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바쁘신 스님을 또 이렇게 모시고. <laughs> 네. 아, 자, 오늘 사단법인 가야문화진흥원 이사장 도명 스님 모시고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스님께서는 늘 가야 불교, 가야 문화 뭐 연구하시고 알리시고 아까 업이라고도 <laughs> 하셨는데 책이라든지 또 다큐멘터리 영화를 통해서도 또 많이 알리고 계시잖아요. 네.
예.
실제로 이런 성과라든지 그 이전에 비교해서 뭐 반응들 어떻습니까? 좀 실감을 하시는지요?
어, 실감을 합니다. 그 이제 제 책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다큐멘터리가 케이엔엔의 진재훈 감독님이 만든 이제 허왕옥 삼 일이라고 하는 다큐멘터리, 지금 뭐 유튜브에도 올라 있는데 칠십칠만쯤 지금 봤더라고요.
네. 삼 일. 네네. 예. 아, 어.
그러니까 오십 분짜리 이상의 유튜브가 칠십칠만.
오.
그리고 이제 거기 댓글을 이래 보면 와, 이런 대단한 그 우리 역사가 있었나.
네. 네. 어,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아이고 제가 김해 김씨인데, 어, 또 제가 김해 허씨인데, 예, 너무 감사하다 이런 거.
음. 네네. <laughs> 허신데, 네. 아.
어, 또 제 친구가 어, 김해 김씨가 있는데 보니까 아우 뭐 얼굴도 좀 까무잡잡하면서 인도 사람 굉장히 많이 닮았다.
네. 음. <laughs> 어, 네.
예, 그런 얘기부터 해서 어, 아주 뭐 그, 그런 것도 많이 또 알려져 있고, 또 저희 절에 이제 전화가 오거나, 어, 아니면 뭐 저를 또 찾아오는 분들도 또, 어, 꽤 계십니다.
네. 아. 예. 네. 음. 네. 어, 네. 네.
어.
그만큼 스님께서 많이 알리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쵸?
예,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책이 나오고 다큐멘터리 나오고, 어, 또 영화도 이제 나왔죠.
<laughs>
그래서 코로나 기간 중이라서 또 다큐멘터리 영화라서, 어, 뭐 보는 분들은 한정돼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또 보니까 유튜브 어떤 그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보는 그 채널에서도 또 영화 그 평론가 한 분이, 예, 전찬일 평론가, 예, 전찬일 씨가 어, 허왕후 삼 일에 대한 또 그 언급을 해주셔서 <laughs> 예, 감사드립니다.
네. 음. 음. 네. 어. 네. 음. <laughs> 더 많은 분들이 좀 보시고 또 스님 책도 그렇고 좀 반응 뭐 이런 댓글이라든지 이런 또 스님을 찾아뵙고 뭐 말씀을 나눈다든지 이런 좀 반응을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고, 특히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 아까 엠지 세대들 어떻게 이 가야 문화, 이 과거가 아니라 현재 미래로 이렇게 하나로 쭉 이어진다 말씀 주셨는데, 아, 이게 계속 홍보를 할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좀 스님 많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
예.
우리 젊은 세대들한테 잘 알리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이제 여 수로왕과 허왕후의 결혼 이번 우리 축제 때도 어, 그렇게 나오지만 이제 전 세계 고대사를 통틀어서 예, 전 세계 그 고대 역사에서 가장 정밀한, 가장 세밀한 어떤 기록이고, 어, 그리고 수로왕과 허왕후는 이제 백 년 이상 그렇게 또 서로 해로하고 또 십남 이녀를 낳아서 어, 또 다산이죠.
음. 네네. 음. 음. 네. 어. 와.
네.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분은 왕이 되고, 어, 두 분은 또 허씨성을 따르고 일곱 분은 출가를 하고, 어, 그렇게 아주 다복하고 행복한 그런 가정을 만들었죠.
음. 음. 네. 추가하시고, 네. 음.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젊은 부부들이 예, 굉장히 롤 모델로 삼을 수 있는 이상적인 가정이 바로 이 두 분의 예, 그런 만남이고 그런 가정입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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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또, 어, 김해 젊은 분들이 그 하는 그런 여행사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예, 수로왕 허왕후를 주제로 한 그 코스들을 또 돌고 또 거기에 또 명상적인 요소도 이렇게 가미도 하고, 어, 그리고 굉장히 그분들이 간혹 이제 저도 만나고 하는데 그래서 저한테 어떤 조언도 얻고, 어, 저는 또 그분들 응원하고, 어, 굉장히 그 잘하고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네. 음. 네. 음. 음. <laughs> 네. 어. 네. 이제 김해 그 문화, 아까 투어도 말씀하셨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 그런데 관심 많고 체험하고 또 가보고 궁금하니까 또 이런 거 알리고 하면, 아, 진짜 우리도 옛날로 돌아가서 어떻게 처음에 다문화 세대 일 세대 <laughs> 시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그렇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네.
예.
아, 그런 거라든지 인도 또 이 가야 문화 이런 거에 대한 좀 관심들을 또 이런 다양한 문화의 어떠한 방면으로서도 잘 알릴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러면서 본다면 가야 명상 문화축제가 정말 의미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나라는 지금 다문화 가정이 많지 않습니까?
어, 예. 네, 네.
어, 또 인구도 줄고 이러는데 또 우리가 그 다문화 가정이 생소한 게 아니라 이천 년 전부터 이렇게 우리는 뭐 소위 그 순수 혈통이라기보다는 예, 이렇게 이 반도라고 하는 어, 이 특성상 어, 해양과 대륙이 많이 이제 접점이 되어서 이렇게 교류를 하죠.
음, 음. 네. 어, 어. 음. 네. 음, 네.
예, 그래서 어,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수로왕과 황후도 만났고, 어, 그게 지금 비단 생소한 것이 아니라 옛날부터 그렇게 했으니까 어, 우리나라의 지금 다문화 가정들도 어, 좀 별달리 볼 것이 아니라, 예, 그 훨씬 더 어, 우리가 아, 좀 더 가깝게 이제 예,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그게 되겠죠.
음. 네. 음. 네. 음. 아니라, 네네. 아. 네. 네. 음, 네. 앞으로 이 가야 명상문화, 그래서 더 이 사단법인 가야문화진흥원의 역할이나 좀 책임이라고 할까요? 그 일이 더 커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우리 불교계에서는 어, 이게 이제 우리 불교의 원래 자산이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 첫째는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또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어떤 지원이죠.
음. 네네.
예.
음, 네.
뭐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결국은 어떤 사람과 조직과 그리고 또 이제 재정이 있어야 뭘 합니다.
사람과 조직, 네. 재정, <laughs> 그렇죠.
<laughs> 우리가 축제를 하는 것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어, 그래서 우리 종단에서도 지금 이제 점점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금 시월 중순경에 가야 불교 그 답사 연수 과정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거기에 스님들이 음, 칠십 분 정도 어, 이렇게 지금 참여를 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는 거죠.
어. 네. 아.
그것도 더 참여를 하시는데 지금 이런저런 그 인원 제한을 두고 지금 이제 그렇게 칠십 명으로 한정했다는데, 그걸 보면 아, 스님들이 드디어 이제 이 가야 불교에 대해 인식을 하고 계시구나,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계시구나.
어. 네. 음. 네. 음.
아, 그래서 뭐 굉장히 종단에도 감사하고 또 오시는 스님들께 뭐 저희는 최대한 잘 모시려고 하고 있으나 아직 이제 한 몇 년간 조금 더 이 자리 잡히려면 예, 그런 시행착오의 과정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 네. 아우, 우리 이사장 도명 스님께서 굉장히 뿌듯하시고 보람을 느끼실 것 같아요. 종단에서 이렇게 스님들께서 연수를 하러 오시고, 네.
아, 그렇습니다.
더 많이 또 알리셔야 되고요. 불교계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는 뭐 어떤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공감들, 뭐 격려들 해주고 계신지요?
예, 외부에서도 지금 뭐 우리 가야문화진흥원은 도 등록 단체입니다. 예, 사단법인인데, 예, 그래서 최근에 그 도의회 의장님도 네, 우리가 뵙고, 예, 그렇게 했는데, 예, 도의회 의장님께서도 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그 관심을, 예, 가지고 계시고, 도의회 의장님 최학범 의장님입니다.
네. 음. 음. 어.
예, 또 우리 뭐 김해 시장님도 예, 이제 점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제 앞으로는 이게 외교적인 부분하고도 관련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외교부와 한번, 예, 그 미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예, 생각을 합니다.
아. <laughs> 네. 네.
아, 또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다라고.
어. 예. 어, 스님 역시 이사장으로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나 계획들이나 정말 또 많이 이제 외교부까지 <laughs> 얘기하시니까 늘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요. 스님께서 근데 참 아까 힘들다는 그 말씀이 굉장히 좀 와닿거든요. 그래서 어떤 마음가짐 원력으로 버틴다고 해야 되나요? 임하고 계신지요, <laughs> 스님?
네, 물론 이 가야불교는 뭐 제가 처음 하는 건 아닙니다. 저 이전에 하신 분들 향토사학자도 있었고 지금 좋은 건강병원의 허명철 이사장님이나 또 그 재야에 계신 분들이나 또 우리 그 주류 사학계도 어, 동아대 정중환, 예, 교수님이나 또 이런 여러분들이 동국대도 계시고 또 우리 뭐 장재진 교수님도 여기에 이제 그동안 많이 이끌어 오셨고 이렇게 이제 많이 계시죠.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많이 계시는데 또 한편으로 보면 이것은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음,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어, 이렇게, 에, 지금 불씨가 이제, 에, 점점 타오를 때, 네, 이럴 때, 에, 많은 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 이게 이제 좀 더, 어, 활착이 잘 되지 않겠는가.
네. 음. 네. 음. 음. 음.
네, 이제 그렇게 될 때, 에, 한국 불교 속에 가야 불교가 이제 진입을 하는 것이죠.
네. 아.
어, 그래서, 어, 이제 앞으로는 우리 교과서에도, 네, 당당하게 삼국 불교와 함께 가야 불교가, 예, 고구려, 어, 소수림왕 이 년 삼백칠십이 년도 물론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만은 그것보다 삼백이십사 년, 자그마치 삼백이십사 년 빠른 가야 불교를 수용하신다면, 어, 이것은 역사서에 삼국유사라고 하는 역사서에 분명히 나와 있고 파사석탑이나 여러 가지 이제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네, 반드시 이제 그렇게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음. 네. 네. 아, 삼백이십사 년. 네. 네. 음. 네. 아. 네네. 아.
또 뭐 좀 어려운 길을 가지만은 또 그만큼 보람이 있기 때문에, 예, 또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laughs> 네, 즐거운 마음으로. 어, 책이라든지 아까 다큐멘터리 또 뭐 영화 말씀 주셨는데 진재훈 감독도 여기 출연하셔서 말씀하실 때 우리 스님 덕분에 <laughs> 또 좋은 작업 함께 하시고 또 좋은 상도 많이 받으셔서 또 좋은 작품이 그만큼 또 많은 반향을 일으키게 되니까 참 의미 있는 일이지 않나 싶거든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최근에 진 감독님하고 한번 통화를 했는데 그 진 감독님께서 백산 안희제, 예, 우리 옛날에 백산 상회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그 군자금을, 어, 독립자금을 댔던 그 백산 안희제 선생님의 그 일생을 다큐멘터리로 했는데 어, 지금 그 시사회도 하고, 네, 제가 이달 말쯤에 한번 시사회 초청을 받았는데, 그 진 감독님은 굉장히 장인 정신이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아, 예. 네네. 네. 네. 어, 아. 네. 네. 아, 네. 음, <laughs> 네. 네. 자, 제팔 회 가야명상문화축제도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셔가지고, 어, 어떻게 스님께서 가야문화 또 명상 이 축제를 함께 버무려서 이렇게 또 콜라보 아까 표현하셨지만 잘 만들어내시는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스님, 어, 한 번 더 일정하고 또 안내해 주시고 또 도움 말씀도 주셨으면 합니다.
예, 예. 앞으로 나흘 후죠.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저녁 여섯 시 김해 문화의 전당 마루홀에서 합니다. 이렇게 뭐 모든 분들한테 다 열려 있으니까 네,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스님 개인적으로는 또 늘 이 가야문화진흥원 이사장으로서만 바쁘셔서 어떡하나 <laughs> 생각도 드는데 어떤 계획 갖고 계신지요?
어떻게 뭐 역사를 연구하다 보니까 이 연기적으로 다 연결돼 있어서 뭐 가야 얘기하면 또 우리 그 한일 역사 간에 논쟁이 되고 있는 임나 문제가 나오고, 또 임나의 최초 근거가 이 광개토 태왕 그 비문에 있거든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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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어, 그래서 그게 사실은 백사십, 오십 년간 지금 풀리지 않는 일종의 화두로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어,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걸 연구하게 됐는데 뭐 나름대로 어, 소기의 성과가 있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것을 이제 우리 경남 매일신문에 한 오십사 회 정도 연재를 했는데, 예, 거기에 좀 살도 붙이고, 네, 그렇게 해서, 어, 올 늦가을이나 뭐 늦어도 올해 안에 이제 비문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어, 그렇게 출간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어. 네. 음. 어, 네.
아, 지금 뭐 책 내용은 예, 이미 다 완성이 됐고 나머지 이제 부분 예, 좀 따듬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네. 비문 전쟁. 네.
<laughs>
이제 책을 또 내시네요, 스님. <laughs> 의미 있는 책이라서.
아니 그러니까
네.
뭐 스님이 우리 불교 관련한 책을 내야 될 텐데, 아니 첫 번째 물론 뭐 불교적인 요소가 있습니다만은 첫 번째도 역사를 기반으로 한 책이었고, 또 이제 이번에는 진짜 역사에 관한 책이라서 어, 제 개인적으로는 어, 이번 이 책은 어, 우리 저 사학과의 <laughs> 교수님들과도 한번 진검승부를 해보고 싶다.
네. 와. <laughs> 네. 네네. 역사. 아. 네. 음. 역사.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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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런 약간 만용을 한번 부려보기도 합니다.
아. 네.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자, 스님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남겨주시죠.
예, 어, 무더위가 이렇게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불자님들 또 비비에스 청취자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역사, 문화, 또 전통 이것은 우리 불교의 자산입니다. 아, 이것을 많이 우리의 자산을, 어, 또 자긍심을 가지고 네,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가야 역사 스님, 우리 또 역사 스님 같은 <laughs> 우리, 어, 도명 스님, 이제 앞으로 비문전쟁도 곧 나올 거라 하니까 또 기대감도 크고요. 무엇보다, 아, 이번 제팔 회 가야명상문화축제 많은 분들 함께 하셔서, 아, 우리 사단법인 가야문화진흥원에서 어떤 애를 쓰고 어떻게 함께하고 있는지도 함께 좀 느껴보시고 공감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말 그대로, 어, 주제처럼 아름다운 인연을 함께 또 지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스님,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사단법인 가야문화진흥원 이사장 도명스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